자, 이번에는 영희가 사탕을 먹어요 라는 문장으로 이 문장 속에 사용된 문장 성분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 문장에서 누가 사탕을 먹나요? 그렇죠. 영희가 사탕을 먹죠. 이처럼 문장에서 누가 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주어라고 한답니다. 그럼 영희가 무엇을 먹나요? 그렇죠. 사탕을 먹죠. 이처럼 문장에서 무엇을 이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목적어라고 한답니다. 그럼 영희가 사탕을 어찌하죠? 그렇죠. 먹어요. 이처럼 문장 속에서 어찌하다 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서술어라고 한답니다.
허당문 선생.